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또 오늘 새날 주님께 감사하면서 큐인 묵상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오늘 새날 주신도 감사합니다. 이 큐인 묵상이 때로는 또 버겁고 또 생각이 안 열려 좀 머뭇거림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하는 가운데 우리 생각이 더 넓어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우리 생각과 마음이 주의 뜻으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말씀을 또 질문을 대할 때 우리 마음에 새로운 기쁨과 감동이 있어서 그 은혜 가지고 또 믿음이 자라가고 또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뤄내는 또 우리 모두에게 원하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틀차인데요. 우리 계속해서 창세기 35장 1절에서 7절 말씀 먼저 개역개정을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한 번 더 읽으니까 내용이 더 속속 들어오죠. 네, 세 번 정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베델로 올라가 거기서 살아라. 내가 너의 형 에서 앞에서 피해 도망할 때에 너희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쳐라. 야곱은 자기의 가족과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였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들을 다 버려라. 몸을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어라. 이제 우리는 이곳을 떠나서 베델로 올라간다. 거기에다 나는 내가 고생할 때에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내가 가는 길 어디에서나 나와 함께 다니면서 보살펴 주신 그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치고자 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귀에 걸고 있는 귀고리를 야곱에게 가져왔다. 야곱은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밑에 묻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길을 떠났다. 하나님이 사방에 있는 모든 성읍 사람들 두려워 떨게 하셨으므로 아무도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지 못하였다. 야곱과 그가 거느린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렀다. 야곱이 거기에서 제단을 쌓은 뒤에 그가 형을 피해서 떠날 때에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을 생각하고 그곳 이름을 엘 베델이라고 하였다. 아멘. 네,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창세기 35장 3절 말씀. 아멘. 어쨌든 영어 번역본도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고 싶지만 <laughs> 또 시험 들까봐 참겠습니다. 우리 이튿날 있는 그대로 읽기 한번 질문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떤 명령을 하셨나요? 예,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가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말씀하셨죠. 또 야곱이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을 버리라고 했나요? 예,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 함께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갈아입어라, 세 가지 말씀하셨죠. 야곱은 베델로 올라가자 말하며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나요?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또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런 신앙 고백을 하고 있죠. 모든 이방 신상들과 귀고리들을 어떻게 했나요? 예, 야곱에게 주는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을 모든 사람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 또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 다 야곱에게 주었다. 또 이걸 받은 야곱은 세겜 근처 상수나무에 묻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이 세겜을 떠났으나 추격하는 자가 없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 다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다.
그렇죠. 어떻게 했을지 궁금하긴 하죠. <laughs> 야곱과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일어났나요? 아니, 어디에 일어났나요? 예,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예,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곳에 엘 베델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아동부 교재 한번 보겠습니다. 아동부 교재도 둘째 날 있는 그대로 읽게 하는데, 질문들이 누가 야곱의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고 했나요? 예, 세겜 땅 사람들이 야곱을 사람들 다 죽이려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무엇을 기억하였나요? 거기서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죠. 야곱과 가족들은 무엇을 버렸나요? 예, 이방 신상들, 귀에 있는 귀고리들 다 버렸죠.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서 무엇을 했나요? 예, 제단을 쌓고 엘베델라 불렀죠. 다른 단어의 뜻을 찾아서 적어보세요. 정결, 매우 깨끗하고 깔끔함, 또 신상, 신을 그리거나 조각해 놓은 것, 사면, 앞뒤 좌우의 모든 방향, 추격, 뒤쫓아가며 공격함. 네. <laughs> 더 확실히 와닿죠. 질문에 같은 내용인데 질문의 포인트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더 종합적으로 볼 수 있어요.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서 어려운 가운데 베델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또 야곱의 자기 환난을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가족들에게 또 하나님 말씀 전하고 가족이 또 순종해서 모두가 또 베델 올라가는 장면 봅니다. 우리에게도 늘 어려울 때 찾아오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지금까지도 우리가 만났던 그 하나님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께 원하는 삶 살아내기를 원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에 더 평안하고 안정되고 또 새로운 일로 충만하고 온 가족이 또 구원의 역사들을 누리게 될 줄 믿사옵고 모든 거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으로 잘 축복합니다.